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오늘 일 마치고 어, 디보트를 갔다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어, 낮에는 아주 봄날처럼 따뜻했는데 저녁이 되니까 조금 쌀쌀하네요. <laughs> 빨리 어, 영상 올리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내일이 휴가거든요. 그리고 어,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육일까지는 드디어 캐나다 여행을 갑니다. <laughs> 어, 저 혼자 갔다 올 거예요. 매년 일월, 이월에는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은 돈으로 일월달, 이월달에는 어, 매년 두 곳은 제가 여행을 다니고 있거든요. 세계 일주를 칠십 살까지 어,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일해서 어, 캐디 생활은 육십 살까지 해서 매년 일월, 이월은 꼭 두 곳, 세 곳을 여행하고 다녀오려고 그럽니다. 여러분들도 애 다 키워놓고 한번 시도해보세요. 세계 일주 저와 함께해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리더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리더십. 어, 한 회사에 들어갔을 때, 어, 중심, 중심을 잡고, 어, 직원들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이 있죠. 리드, 리드가 있죠. 리드는 리더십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저는, 어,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아주 이렇게 조용히 순박하게, 어, 남의 눈에 띄는 거 싫어하고 얘기, 학교에 가도 별 얘기도 안 하고 학교 갔다가 집에 왔다가 학교 갔다가 집에 왔다가 이렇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 번도 결석하지 않고, 어, 십이 년을 개근상을 받은 아주 재미없게 산 여자거든요. 어, 그래서 리드, 리더로서 리더십도 부족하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는 조금 반장을 한번 해보고 졸업을 해, 학창 시절에 졸업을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자처를 했습니다. 반장. <laughs> 제가 고등학교 들어갈 때 야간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어, 마산 여상이었거든요. 어, 들어갈 때는 전교 사십칠 등으로 들어갔지만 졸업할 때는 그래도 좋은 성적을 남기고 기록을 남기고, 어, 학교를 졸업하고 싶어서 졸업시험 대비 한 십 일 정도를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쳤답니다. 좋은 추억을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전교 칠 등으로 졸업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고등학교 다니는 동안 진해에서 마산까지 왔다 갔다 두 시간 그 버스 안에서 공부를 해서 주, 주산 북위 타자, 어, 급수를 한국진흥공사에서 그 실시하는 자격증 시험을 다 땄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공부를 못한다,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바쁘면 바쁠수록 짬을 내서 공부하는 것이 정말 진정한 공부라고 생각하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공부 못해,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잠을 조금 줄이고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동하는 그 시간에 잠시 버스 안에서 지하철 안에서 공부를 하면 충분히 책도 볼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짬을 내서 공부를 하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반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럭저럭 <laughs> 반장 생활을 했답니다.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허영 선생님, 어, 선생님 너무, 어, 보고 싶어요. 사모님께서 맛있는, 어, 밥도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은행에 들어와가지고 또 바쁘게 살다 보니까, 어, 한번, 어, 선생님을 목-, 모시고 전체 우리 삼 학년 반, 반창회를 했었잖아요. 어, 그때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뵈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또 세월이 이렇게 흘러서 근 학교 졸업한 지 삼십삼 년이 되네요. 정말 찾아뵙지 못하고, 어, 또 은혜를 갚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어, 다음에 기회가 있는, 있다면 제가 열심히 강사로서 노력해서 조금 더, 어, 나은 사람이 되면 사모님, 사장님 한번 찾아뵈러 갈게요. 너무 죄송합니다. 어, 항상 가슴 속에는, 어, 허영 선생님 정말 항상 감사하고, 어, 은인으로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다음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리더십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리더십이 있는 사람, 리더는, 어, 경청과, 경청과 소통에 있다고 봅니다. 항상 남의 하는 얘기를 관심을 기울여서 듣고 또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서 또 직원들을, 어, 감싸 안고 또 끌어당기고 그렇게 하는 게 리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그 직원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서 서로 중간에서 그 조율해서 서로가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서로 소통할 수 있도록, 어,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리드, 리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두 번째는 리더는, 리더라는 것은, 직장에서 리, 리더라는 것은 취미생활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취미생활은 지금 현재의 취미생활이지만 먼 미래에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그 취미생활이 내 직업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리더는 꼭 취미생활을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리더는 결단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이 시점에서 이쪽으로 가야 하나, 이쪽으로 가야 하나, 우리 직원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결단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어, 사고하는 능력을 키우면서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 그것이 리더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 결단력이 있으면 행동으로 옮겨야 되겠죠. 항상 생각만 하고 기록만 하고 주춤거리면은 리더가 아니겠죠. 결단을 했으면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리더가 아닐까요? 그리고 리더는, 직장에서 리더는 도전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새로운, 새로운 것을 생각하고 좀 더 어떻게 하면 일을, 일을 능률, 능률적으로 할까? 어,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하면 좀 더 친절하게 하고 고객님들이 영원히 우리 컨트리를 찾을 수 있는, 어, 충성 고객이 될 수 있게 할 수 있는가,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리더의, 어, 본분이자 리더다운 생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한 직장에서 리더 의식을 가지고 주인 의식을 그, 가지고 사장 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나요? 어, 저는 제가 제 개인적인 사업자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 컨트리의 사장이라고 생각하면서 십 년 동안 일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각자 자기가 맡은 그 일의 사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아무것도 힘든 게 없어요. 매일매일 일하는 게 너무너무 즐겁거든요. 그래서, 어, 집요한 실, 실천력이 있어야 된다. 리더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취미와 관심사가, 어, 뒤에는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내 인생의 컨텐츠가 되고 돈이 되고 꿈이 될 것입니다. 정말 꼭 그렇게 믿고 한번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취미생활을 해보세요. 그리고 지금은 내가 비록 돈이 없지만 내 자신을 브랜드화 시킨다면, 어, 당장 눈앞에 있는 그 돈만 볼 것이 아니고 진정으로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일을 한다면, 서비스를 한다면, 리더 정신을 가지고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생활한다면 언젠가는 나를 알아보는 은인을 만날 것이고, 나를 알아봐줘서 누군가는 또 좋은 회사로 스카웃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좋은 회사에서 또 취업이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성공은 내 뒤통수에 있는 것이거든요. 멀리 있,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내, 내 머리 뒤에 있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동전의 앞면과 뒷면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돈이 없을지라도 언젠가는, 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라는, 어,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하고 있는 일, 내 직장에서의 직장이 꿈이라고 생각하면은 언젠가는 돈이 되는 날이 있고 돈이 저한테 따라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거를 믿으시고 참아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출근을 해서 옷을 갈아입고 있는, 라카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는데, 어, 우리 회사의 간호사였는데 아버지가 암에 걸리셔서 십 년 동안 병, 병 간호를 한 동생이 있거든요. 이쁜 윤희가 또 조카를, 여자 조카 애를 키우고 있어요. 아주 어릴 때부터 키웠거든요. 그 애가 커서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 되었는데, 어, 그 한별이가 똑같은 영화를, 애니메이션 영화를 열 번을 본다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이 총구석에서 마산까지 왔다 갔다 두 시간 거리를 혼자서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혼자서 영화를 보고 보러 갔다 오고 그러는데 오늘 버스를 잘못 탄 거예요. 이쪽 방향에서 타야 되는데 이쪽 방향 걸 타는 바람에 영화 시간을 놓쳐버렸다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오늘 밤 열한 시에 혼자 갔다 온답니다. 그래서 영화가 끝나는 시간에 동생이 또 한별이를 데리고 온다 그러네요. 어, 그 작년 십이월 달에 동생이 시, 십 년 동안 매일 투어를 했지만 아버지 병간호비로 그 돈을 다 썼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모아놓은 돈이 없지만 그래도 한별이 대학교 갈 때까지 자신도 아직 결혼을 안 했지만 결혼도 해야 되고 또 조카도 키워야 되고 하기 때문에 많은 돈을 벌어야, 벌어야 했거든요. 그래서 또 한별이가 베트남에 어학연수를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을 단 하루 쉬지도 않고, 어, 동생이 투어를 해가지고 그 오백만 원을 모아서, 어, 한별이를 베트남의 어학연수를 보내, 보냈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어도 아주 잘하게 됐답니다. 그 한별이가 영화를 너무 좋아해요. 영어도 잘하면서 피아노도 잘 치면서, 어, 영화를 너무 조, 좋아하거든요. 한 영화를 열 번 볼 수 있다는 거는 한별이가 영화평론가가 될 수도 있고 작가가 될 수도 있고 많은 무한한 상상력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뛰어난 아이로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애니메이션 영화를 열 번 볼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한별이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아이가 미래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리더십이에요. 리더예요. 자기의 꿈을 향해서 지금 당장은 미래를 알 수 없지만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는 것, 한별이가 달, 달려가고 있다는 것, 어, 열다섯 살짜리가 그렇게 도전을 하고 있네요. 그럼 우리는 못할, 못할 게 없겠죠. 우리도 많은 인생을 살아냈기 때문에 성공한 인생이지만 좀 더 하루하루를 도전하는 도전 문명, 도전 문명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우리 서로 화이팅 합시다.
그리고, 어, 리더는 학력보다는, 어, 실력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학력이 뒷받침돼야 좋은 직장을 나갈 수 있지만 요즘에는 꼭 학력으로 모든 것이 평가받고 성공의 성패를 가르는 건 아니거든요. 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실력이 뛰어나게 되고 그 실력이 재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성공 궤도에 오르면 그때 돼서 대학을 가도 되고 대학원을 가도 되고 할 수 있는 거니까, 배움은 구십까지 계속되는 거니까, 어, 학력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구십 살까지 배우면서 살아야 되는 게 인생이니까요. 그죠? 여러분들도 자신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어, 시간과 돈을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내 인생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문수빈 강사도 노력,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람은 태어나서 다섯 가지 이상의 천재성을 주, 준다고 그러네요. 어, 내, 내 몸속에 있는 다섯 가지의 재능들을 빨리빨리 실패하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성공해서 빨리빨리 꺼내서 쓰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 또 이것을 꺼내야 되고, 또 어느 시점이 되면 이것을 꺼내야 되고, 또 어느 시점이 되면 이것을 꺼내 써야 하거든요. 실패함으로써, 어, 궁지에 몰리면 또 이것, 이것도 꺼내 쓰고 이것도 꺼내 쓰고 이것도 꺼내 써야 하는 우리의 운명이고, 또 그 시점이 오면 내, 내 머릿속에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요거 해야지 이런 게 다 가르쳐져요. 그래서 항상 많이 실패해서 내 속에 있는 에너지들을 많이 꺼내 쓰는, 어, 우리 도전자, 도전자가 되기 바랍니다. 저 역시도 많은 실패를 했, 고등학교, 어, 야간 고등학교를 나와서 열심히 일해서 경남은행 십오 년을 근무하고 또 주식 투자로 파산을 해서 완전히 낭떠, 낭떠러지로 갔다가, 어, 쌍용자동차 한 달에 열 대씩 팔기도 하고 또 상가 분양을 해서 일억을 벌기도 하고, 그리고 컨트리 와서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또 오억을 벌어서 딸을 미국 유학을 보내고 대학을 졸업시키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실패와 성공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어, 은행에 취업했다가 십오 년 뒤에는 또 상가 분양 일도 해봤다가, 그리고 쌍용 자동차 영업맨으로도 영업 우먼으로도 활동해봤다가, 그리고 컨트리의 캐디로서 열심히 일해서 또 돈을 벌어봐서 지금은 또, 어, 강사로서, 강사, 강사로서 작가로서 그리고 소녀 가장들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안에 있는 많은 에너지들, 또 다른 나의 다섯 가지의 나를 빨리 꺼내서 빨리 활동할 수 있게 그렇게 여러분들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꺼내면 또 나와요. <laughs> 어, 저는 딸, 딸을 낳고 두 달 이제 젖 먹인다고, 어, 두 달밖에 쉬어보지 못했거든요. 어, 열여섯 살부터 직장 생활을 해서 지금 오십세 살까지, 올해 이제 설 지나면 오십넷이 되거든요. 어, 오십넷이 될 때까지, 어, 딱 두 개월, 이 개월, 이 개월 그때, 어, 좀 푹 쉬어봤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도, 어, 쉬지 않고 도전하는 열정을 가진, 어, 그런 사람이 되다 보면은 언젠가는 인생의 기회를, 지인을 만나게 되고 은인을 만나게 되고, 어, 또 돈이 나한테 달라붙는 <laughs> 그런 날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실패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어, 동생이, 어, 그렇게 조카를 잘 키워가지고 지금은 한별이가 막 날개를 치고 다녀요. 그래서 저도 너무 기쁘다고, 어, 동생한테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아, 한별이 너무 대단해. 아, 너무 잘 크고 있어. 이렇게 응원한다. 이렇게 꼭 좀 전해달라고 얘기했거든요. 어, 여러분도 도전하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수빈 강사는, 어, 열여섯부터 오십세 살까지 두 달밖에 쉬어보지 못했잖아요. 어, 살아낸 여자, 살아가고 있는 자, 여자, 살아내고 있는 여자, 도전문명 문수빈 강사입니다.